이거 먹을 거야?
너 왜 이렇게 잘 먹어, 빵을? 자, 아이폰 십사 프로를 구매했습니다. 사전 구매로 일 차 예약을 했는데 사고 싶었던 스페이스 블랙은 바로 품절이 돼가지고 남아있던 딥 퍼플로 샀습니다. 개인적으로 제 취향은 아닌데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이걸로 샀습니다. 자, 그러면 각설하고 얼른 나가서 바로 찍어 보겠습니다. 오늘은 아이폰 십사 프로 야외 동영상 테스트를 먼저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주에 차 안에 있어? 아빠 야외 동영상 테스트 인트로를 찍고 올게. 자, 한 배 줌, 두 배 줌, 세 배 줌, 한 배 줌. 여기 들어가서 밥을 먹는 영상을 찍겠습니다. 일단 일반적인 걸음걸이로 걷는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포케이 육십 프레임입니다. 지금 handheld하고 일반적인 걸음걸이로 걷고 있습니다. 근데 원래 워낙 아이폰 자체가 액션 모드 안 켜도 손떨방을 잘 잡기 때문에 지금 그냥 막 걸으면서 뱅뱅 돌면서 찍어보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액션 모드를 켜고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액션 모드를 켜니까 영 점 오 배 줌으로 줄어들고, 그리고 화질이 포케이가 아니고 이 점 팔 케이로 줄어드네요. 근데 지금 화면으로는 엄청 흔들리는 것 같은데 일단 뭐 촬영이 끝나고 나면은 소프트웨어적으로 잡겠죠. 지금 일반적인 걸음걸이로 걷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러면 이제 액션 모드를 끄고 들어가서 실내에서 밥을 먹는 모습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밥 먹으러 go go go. 자, 아이폰 십사 프로 실내 동영상입니다. 음식이 어떻게 나오는지 밥알 하나하나, 색감 하나하나. 너무 가까이 가면 초점이 날아가네. 요 정도가 적당해요. 요 정도가. 김치도. 자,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해물 칼국수. 자, 소리 테스트. 초점 잘 잡나?
응, 엄마가 해줄게. 아, 포크.
음.
아, 초점 잘 잡는다. 아이폰 십삼 프로보다 초점 훨씬 잘 잡네. 근데 아이폰이 옛날 십삼은 진짜 초점 못 잡았거든. 이렇게 하면 내가 안 잡아가지고 막 누르고 난리 났는데 얘 바로 잡아. 잘 샀어. 양이 엄청 많네. 그지? 초점 잘 잡고. 자, 이렇게 오늘도 깔끔하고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주 잘 나오네요. 진짜 잘 나온다 근데. 와, 하늘이 진짜 기가 막히다. 어떻게 나올까 찍으면? 이 배? 삼 배? 아, 이 배에서 삼 배는 크게 차이가 안 나네. 한 배 줌에서 삼 배 줌은 확 들어가는데. 아. 자, 이제 어두운 지하 주차장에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액션 모드 아니고 포케이 handheld. 조금 밖에서보다는 흔들리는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에서? 준혁이 엘리베이터에서 이렇게 이렇게 일부러 지금 흔들어 볼게. 아, 이건 똑같이 흔들리네. 자, 그러면 집에 들어가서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쿠키! 쿠키! 반가워! 준혁이도 반가워! 쿠키야, 나가지 마. 거기 나가면 신발 지지잖아. 신났네. 쿠키 신났네. 걷는 거 실내에서. 쿠키야! 아이고 신나요. 쿠키 아이고 신나요. 준혁이랑 쿠키 어디 갔지? 준혁이랑 쿠키 어디 갔지? 숨었네. 준혁이 안 보이네. 쿠키야, 쿠키 반가워? 역광이네. 까꾸. <laughs> 한번 저쪽 가봐야지. 약간 어두운 방. 오, 어두운 방인데 확 밝아지네. 하나도 안 어두운, 하나도 안 어두운 것처럼 나오네요. 어? 제 방. 어? 밖에 한번 봐볼까? 역광인데? 우와. 태양을 찍어볼까? 우와, 눈부셔. 우와. 우와, 우와, 하늘. 하늘 너무 아름다워. 우와. 내가 느꼈는데 확실히 잘 나와. 아이폰 십삼 프로보다 확실히 잘 나와. 아니 근데 사람들이 큰 차이 없다 그랬거든? 차이 있는데? 아니 내가 방금 전까지 아이폰 십삼 프로로 찍었으니까. 어, 준혁이 우유 사왔지 마트 가서? 음, 준혁이 이따 저녁에 먹자. 뽀로로 우유.
네.
응?
우리 이쁜 쿠키 안녕. 아이폰 십사 프로 야간 촬영 테스트 하려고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나왔습니다. 일단 한번 가서 야간 촬영 테스트 얼마나 잘 나오는지 바로 해보겠습니다. Go go go. 자, 남한산성에 있는 카페에 왔습니다. 잠깐 어두운 환경.
올라갈 수 있어?
어. 어. 주희 올라와봐. 자, 일반적인 걸음걸이, 야간의 일반적인 걸음걸이. 어, 어, 물고기 없나? 물고기? 어, 물고기.
준혁아.
그래, 물 조심이야. 물, 물 있어, 물. 물고기 저 안에 있다.
너 가면 안 돼.
물고기 저 안에 있다. 헉, 물고기다. 미꾸라지인가? 미꾸라지다. 준혁아, 미꾸라지, 미꾸라지.
안 돼, 너 빠져, 또 빠져.
와, 미꾸라지 있다.
빠져요, 빠져.
어, 이거 들어가셔야 되나? 아, 아닌가? 아, 네. 준혁아, 너무 좋지? 야간, 야간 테스트.
어. 잠깐만, 잠깐만 있어봐.
엄마는 사진 찍기 바쁘고. 준혁 가만히 있어야 돼. 움직이면 물에 빠져. 응. 근데 이거 두 손으로 들어야 되겠다. 천천히 올라가, 천천히. 잘 올라간다, 잘 올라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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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자, 이번에는 야간에 조명 아래, 형광등 조명 아래 실내 음식 사진. 어, 밝게 잘 나오네. 애기 사람 얼굴, 음식, 접사. 아, 요 정도 가까워지면. 음. 밝은 데서 엄청 잘 나와. 느껴져. 먹방 찍어? <laughs> 먹방 찍어 너? <laughs> 날, 날 빤히 바라보면서 <laughs> 날 빤히 바라보면서 먹고 있어.
그거 먹을 거야?
너 왜 이렇게 잘 먹어, 빵을? 엄청 잘 먹네. 자, 이번에는 아주 캄캄한 야간의 촬영. 어떻게 나오는지 봐요.
비바람이 부는 날 우산도 안 쓰고 촬영해보고 있습니다. 오! 집에 와서 씻으면 되니까 만일 손떨방이 어떨지 궁금하네요. 어? 이거 빛이 없는 환경에서는 액션 모드 하면은 당연히 어차피 깜깜하게 나올 거기 때문에 한번 액션 모드도 해보겠습니다. 어, 지금 액션 모드를 해봤더니 바로 빛이 더 필요합니다 라고 나오네요. 액션 모드를 할 때는 빛이 충분한 환경에서 찍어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카트.